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편안하셨나요? 복된 좋은 운수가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우연히 찾아들기를 기원드리며 제팔백구십오 회 예상되는 당첨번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루하다면 지루하고 재미없다면 재미없을 수도 있지만 열심히 영상을 만들고 준비한 성의를 봐서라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제팔백구십오 회 초번, 지난주 당첨된 초번을 기초로 일 회부터 나올 만한 초번을 분석해 봤습니다. 그리고 동반수, 초번과 조합을 잘 이루는 궁합수라고도 말할 수 있는데요. 어, 그리고 확률수, 최근 일 년 오십사 주의 자료를 기초로 나올 만한 수들을 준비해 봤습니다. 그리고 최근 삼 개월 동안 출연하지 않는 미출수 또한 준비해 봤습니다. 자료를 보시겠습니다. 자, 어디선가 본 번호가 나오죠? 자, 지난 팔백구십사 회차 당첨번호입니다. 십구 번, 삼십이 번, 삼십칠 번, 사십 번, 사십일 번, 사십삼 번, 그리고 보너스 번호 사십오 번이 나왔죠? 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올린, 어, 번호 중에 삼십칠 번과 사십 번과 사십일 번이 나왔었습니다. 어, 지난 영상을 한 번쯤 가셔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어, 꼭 좋아요 한 번은 꼭 한번 눌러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예상되는 초번에 대해서 보시겠습니다. 지난주 당첨된 초번 십구 번을 기초로 해서 나올 만한 수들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자, 삼 번과 사 번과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그리고 십삼 번이 예상되는 초번으로 나왔습니다. 자, 초번과 조합을 이룰 동반수를 보시겠습니다. 초번이 일곱 수에 대한, 어, 동반수 중에 확률이 높은 아이들만 추려봤습니다. 바로 보시겠습니다. 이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오 번, 이십오 번, 이십구 번, 그리고 삼십삼 번, 삼십사 번이 어, 나왔습니다. 자, 최근 일 년간 오십사 주의 자료를 기초로 나올 만한 확률 높은 확률의 수를 준비해 봤습니다. 자, 육 번, 칠 번, 팔 번, 십 번, 십이 번, 십오 번, 그리고 이십 번, 이십오 번, 이십구 번, 삼십육 번, 사십 번, 사십사 번이 나올 만한 확률의 수로 나왔습니다. 자, 장기 미출수. 최근 삼 개월 동안 출연하지 않는 미출수를 보시겠습니다. 오 번, 십일 번, 십육 번, 이십일 번, 그리고 삼십 번, 삼십오 번이 나왔습니다. 제팔백구십오 회차 예상되는 당첨번호를 보시겠습니다. 제팔백구십오 회차 종합적인 예상 당첨번호를 보시면, 자, 일 번대 일 번에서 십 번 구간에서는 이 번, 삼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십 번, 그리고 십 번대는 십일, 십이, 십삼, 십오, 십육, 이십 번대는 이십, 이십일, 이십오, 이십구, 그리고 삼십 번대는 삼십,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번, 그리고 사십 번대는 사십, 사십삼, 사십사 번이 이번 주 예상되는 번호로 추천을 한번 해봅니다. 자, 좋은 번호들 가져가셔서 원하시는 좋은 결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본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꾹 하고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설 명절 귀성길과 귀경길 운전들 조심하시고요. 가족들과 따뜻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